별이 뜨고 별이 지고 캄캄한 시간을 흘려보내면 별별 꽃이 어느새 피어 섬이 된 곳에 가문장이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어. 가문장은 이 섬의 말로 검은 그릇이라는 뜻이야. 너는 누구 덕에 잘 먹고 잘 사느냐? 가문장은 당당하게 대답했어. 검은 소를 타고 가문장이 길을 걸어가. 숲속에서 길을 잃기도, 바람에 흔들리기도 하고 깜빡 졸아서 떨어지기도 하고 또 다른 새가 날아갑니다. 그 둘이 만나서 나비가 되듯 혹은 큰 새가 되듯 혹은 큰 나무 같지 않니? 그림자가 검정색이 아니다.
여러 개 색깔이.
여러 색깔들이네요. 여러분들처럼.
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는 눈을 가진 여러분 안녕. 혹시 나 전해주려고? 내가 받아가도 될까? 고마워요. 그럼 준비됐나? 네. 좋아. 그럼 이야기 속으로 출발.
넌 남자로 태어났어야 돼. 넌 남자로 태어났어야 돼. 넌 남자로 태어났어야 돼.
얘야. 어? 난 강물이 되었으면 좋겠어. 그냥 조용히, 그냥 그렇게 조용히 흘러가도 괜찮게 말이야.
쟤는 남자고 넌 여자잖아.
밤하늘 빛나는 별들의 속삭임, 우리는 혼자가 아니야. 들리니 내 마음의 소리, 들리니 너에게 건네는 이야기. 랄라라 랄라랄라 라라 라라라 랄라라라라라. 그러면서 어떤 이 고정관념에 물음표를 던지기 시작하면서 왜 그렇게만 생각해야 되지? 왜 그렇지? 라고 하고 어린이 관객을 만나던 성인 관객을 만나던 어떤 나이, 연배, 성별과도 함께 아우를 수 있는, 우리가 좀 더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이야기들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.
단어 자체가 주는 무게감은 크지만 결국은 나답게라는 거에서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전시가 젠더 다양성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그 관련된 책들을 큐레이션 해봤어요. 그림책을 보실 때 그림책 안에 생각보다 그 성별 고정관념이 들어있는 책들이 많아요. 보호자들이 한번 이렇게 그런 관점으로 보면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오늘이 그런 계기가 <laughs> 됐으면 좋겠어요.
라고 하는 온새미라고 하는 순 우리말이 있어요. 가르지 않음, 쪼개지 않음이라고 하는 어떤 명사형의 말인데, 남자여야 돼, 여자여야 돼 하는 어떤 그 성이분법에 대한 것, 그리고 가르고 나누는 어떤 이분화된 부분에서 여러 문제들이 그리고 어떤 상처들이 발생하지 않을까. 그렇다면 우리는 온새미로 가르지 않고 쪼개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.